안녕하십니까? 네, 여기 군락을 지어 있는 나무들이 다 같은 나무고요. 오늘의 약목입니다. 나무가 아주 굵습니다. 이 나무가 장미과의 귀록나무라고 합니다. 잎 모양과 열매가 같은 장미과의 벚나무를 닮았고요. 그러나 4월 하순경 피는 흰꽃은 아카시꽃처럼 송이 형태로 핍니다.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 이 귀록나무는 식용과 약용하는 나무로 어린이과 새순은 나물로 좋고요. 장가지나 줄기껍질, 열매를 약용합니다. 또 열매를 버지처럼 생과로 먹을 수 있습니다. 꽃송이는 튀겨 먹으면 좋습니다. 네, 귀록나무 줄기껍질과 장가지를 채취를 해봤습니다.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 한방에서 약재명을 장가지나 줄기껍질, 뿌리껍질을 구룡목이라 하고요. 열매를 앵액이라고 합니다. 맛이 쓰고 매우며 독특한 향이 나고요. 약간 찬성질입니다. 열매는 달고 떫으며 약간 따뜻합니다. 모두 독성은 없습니다. 네, 약효가 마가목하고 유사합니다. 효능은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귀록나무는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보익약에 속하는 약재입니다. 기혈의 순환을 잘되게 하고 자양강장, 강정제라 할 만큼 기력회복과 양기증진에 좋은 약재입니다. 네, 간질환을 개선하는 약재로 지방간, 간경화 등 간질환의 효능이 있고요. 풍에 좋아서 중풍과 각종 마비 증상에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관절과 허리, 대퇴부의 통증, 신경통 등 통증을 가라앉히고요. 각종 염증에 효능이 있습니다. 네, 이 귀록나무는 봄철에 새순을 나물로 이용해도 건강에 도움이 되고요. 약재는 장가지나 줄기껍질, 뿌리껍질을 잘 말려서 하루에 30 내지 40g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열매는 생과로 먹거나 술을 담가 이용합니다. 또 잎을 덮거나 말려서 차로 이용해도 좋습니다. 오늘 귀록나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